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용프로입니다. 자, 금일 추천드릴 종목 두산에너빌리티고요. 종목 분석 전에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먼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종목 분석 전에 여러분들 제가 새 이벤트 두 가지 준비했습니다. 여러분들 첫 번째는요. 자, 이천이십오 년 오십 퍼센트에서 백 퍼센트 상승 가능한 급등주 제가 두 종목 여러분들 자, 무료 추천드릴 거고요. 두 번째는 여러분들 어, 백만 원으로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 사 기 이것도 마찬가지로 제가 무료 참여 드릴 거기 때문에 이 두 가지 이벤트가 다 여러분들 무료입니다. 따라서 지금 당장 수익이 좀 급하신 분들께서는 하단의 전화번호로 숫자 칠만 간단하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운영하고 있는 소통방 있습니다. 이 소통방 빠르게 초대해드려서 여기서 종목 바로 드릴 테니까 종목 받아가셔갖고 여러분들, 어, 수익 먼저 좀 빠르게 내주시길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지금 이제 차트를 좀 보시면요. 지금 이 라인부터 다시 반등하기 시작해서 자, 급등했습니다. 여러분들 이만 오천백오십 원까지 급등했어요. 그러다가 현재 고점 부근에 있는데 지금 여러분들 이 고점에서 과연 매수가 가능할까라고 봤을 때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릴게요. 자, 매수가 가능한 구간인데 여러분들 강력 매수 구간이면서도 수익이 극대화될 수 있는 그런 구간이다 라고 제가 말씀 좀 드릴 수가 있는데, 자, 바로 매수를 하시는 게 아니라 일정 부분 조정이 좀 나와야 됩니다. 그게 어느 구간이냐면은 자, 이 라인이에요. 이 라인 때까지 내려와서 반등해서 올라가면 이때 여러분들 매수를 하는 게 오히려 강력 매수 구간이면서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구간이다. 자, 이 라인은 왜 이 라인인지 제가 잠시 뒤에 좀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라인부터 다시 계속 상승을 이어가겠다라는 건데 무슨 얘기냐 여러분들. 자, 과연 두산 에너빌리티 같은 경우는 재료가 크기 때문에 계속 상승을 이어가겠다라는 건데 그거 잠시 뒤에, 아, 지금 바로 지금 설명 좀 드릴게요. 보시면요. 자, 두산 에너빌리티 같은 경우 자회사가 있습니다. 자, 두산 스코다 파워라는 기업이 있는데 이게 지금 체코 주식시장 상장을 추진하겠다라는 그런 공모를 발표했어요. 자, 그래서 두산 에너빌리티가 이천구 년에 체코의 스코다, 스코다 파워를 팔천억 원에 인수합병했습니다. 그래서 스코다 파워는요, 체코의 대표적인 중공업 기업이에요. 그래서 천팔백구십육 년에 설립이 돼서 자, 대전 기간 중에는 전차를 생산을 했고, 그 다음에 전, 어, 전간기와 전후에는 트랙터, 자동차를 생산하는 그런 기업입니다, 여러분들. 자, 그래서 일단은 합병을 한 이후에 두산, 두산 스코다 파워로 이름을 바꿨습니다, 여러분들. 자, 그래서 보세요.
이번 상장을 통해 조달한 자금으로 두산 스코다파워와 모회사인 두산에너빌리티 성장 동력 확보를 위해 사용할 계획이라고 전했습니다, 여러분들. 자, 그래서 이제 두 기업이 이제 어떻게 보면 시너지가 나오겠죠. 자, 시너지가 나오면서 이거 자체가 엄청난 호재거리로 작용을 할 거기 때문에 주가는 여러분들, 자, 충분히 계속해서 올라갈 수 있는 상황이고요. 그 다음에 요것도 보셔야 돼요. 두산에너빌리티 같은 경우 매출 및 수주 상황을 좀 보시면요. 자, 육십 기에서 육십일 기로 넘어갔을 때 여러분들 보세요. 전체 합계가 조금 올라갔습니다. 조금 상승했는데, 자, 지금 보세요. 반기예요. 그러면 곱하기 대략적으로 이 했을 때 작년과 비슷할 것으로 보고 있는데 올해가 특히 좋아요. 올해가. 자, 그래서 올해 같은 경우 지금 벌써부터 계속해서 수량이 늘어나고 있기 때문에, 자, 올해는 작년에 비해서 이제 계속해서 더 매출, 그러니까 이 수주 부분에서 엄청나게 상승을 할 예정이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꼭 보셔야 될 게 있는데 뭘 보셔야 되냐면요. 이걸 보셔야 돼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왜? 자, 이만 삼천구백오십 원 정도에 제가 이제 매수를 정해놨는데, 자, 이게 뭐냐면요. 증권사별 그 매매 동향입니다. 거래원 매물대 분석인데, 제이피모건 같은 경우 이만 삼천구백오십 원에 지금 매수 체결량이 엄청나요. 그래서 이 라인은 여러분들 가급적이면은, 자, 왜냐면 여기 이탈하는 순간 손실입니다. 제이피모건 같은 경우 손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는 계속 지켜주려고 할 거란 말이에요. 자, 그리고 제이피모건뿐만 아니라 유비에스증권 같은 경우도 이만 삼천구백오십 원, 신한투자증권도 이만 삼천구백오십 원에 틀어막았죠. 메리츠 다 대부분 그래요. 예, 다 지금 이만 삼천구백오십 원에 매수 체결량이 엄청나기 때문에, 자, 이 라인은 이 라인에서 지금 매수를 다 하려고 하고 있고, 여기 이탈하면 손실이기 때문에 가급적이면은 여기서 다 이제 틀어 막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매수를 하시는 게 오히려 여러분들, 어, 수익을 좀 극대화될 수 있는 부분이다. 자, 그러면 우리가 목표가를 정해야 되는데, 목표가 밑에 보세요. 거래량을 좀 보시면은 이 구간부터 이 구간까지 거래량 봤을 때 절대적으로 여러분들 매수가 우위입니다. 그래서 어 이제 물량 체크해 봤을 때 충분히 전고점을 넘어서 자, 삼만 원까지, 그러니까 단기적으로 봐, 봤을 때 스윙 관점에서 봤을 때 충분히 삼만 원 선까지는 올라갈 수 있다. 자, 그러면 우리가 매수가를 잡으셔야 되는데 보세요. 이 라인에서 지지 확인하고 올라가잖아요. 그럼 저항대가 내려올 거예요. 자, 이렇게 삼, 어, 지지 구간과 저항 구간이 만나는 삼각수렴 만들어지는 구간이 있습니다. 여기서 이격을, 이격을 벗어나기 위해서 상단으로 튈지 하단으로 내리깔을지 결정해야 되는데 절대로 이 구간에서는 매수하시면 큰일 나요. 이건 하향수의 전환입니다. 상단 돌파하자마자 매수 들어갈 거고요. 아니면은 조금 더 안정적으로 저항대 한 번 더 넘어가서 여기서 삼각수렴 이후에 상단 돌파하자마자 매수. 자, 그러면 삼만 원을 목표가를 봤을 때 첫 번째 구간보다는 두 번째 구간이 대략적으로 사십 퍼센트 이상 수익률 나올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우리는 이 수익률을 노리고 들어갈 거고요.
이 수익률을 노리시려면 실시간 모니터링이 필요하고 실시간 거래량 확인이 필요합니다. 근데 이 두 가지를 하기엔 여러분들이 직장인분들이 많기 때문에 쉽지가 않으실 거예요. 그리고 이 삼각 패턴법을 제가 알려드렸다 하더라도 매수가 잡기가 쉽지가 않아요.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께 어떤 도움을 드릴 거냐면요. 여러분들이 가장 원하시는 게 뭐냐면요. 매매 신호일 겁니다. 자, 이 매매 신호를 제가 여러분들 무료로 실시간 알림 서비스로 드릴 거고요. 두산에너빌리티 같은 경우 제가 실시간 알림 서비스로 회원님께 계속 추천드린 결과 지금까지 총 여러분들 제가 스물두 번 이상 수익 드렸고요. 총 수익률 여러분들 삼백오십 퍼센트 이상 수익률 달성했습니다. 따라서 이 삼각 패턴법으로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단기적으로 수익 관점에서 매매를 진행하고 있고 상승 추세건 하락 추세건 상관없이 무조건 수익 낼 수 있는 패턴이 이 삼각 패턴법이다. 자, 그래서 이 삼각 패턴법으로 여러분들 제가 지금 진행하고 있는 게 있습니다, 여러분들. 자, 여러분들 다들 투자금으로 백만 원 정도는 가지고 계실 겁니다. 그죠? 자, 이 백만 원 가지고 제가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 진행할 건데 이거 사 기 진행할 겁니다. 일, 이, 삼 기는 벌써 달성이 끝났어요. 삼 기가 엊그저께 달성 끝났는데 저희 일억 달성한 삼 기 회원들 같은 경우 저한테 감사 메시지 엄청나게 많이 보내주셨습니다. 생각보다 일억 만드는데 얼마 안 걸렸어요. 이번에 집 사는데 큰 보탬이 됐습니다. 사 기도 같이 하고 싶어요. 삼각패턴법 처음엔 의심스러웠는데 정말 대단하네요. 일억이라니 속는셈 치고 했는데 정말 감사드립니다. 자, 등등등 해서 저한테 감사 메시지 엄청나게 많이 보내주셨는데 제가 샘플로 몇 분만 보여드린 거고요. 자, 일, 이, 삼 기 같은 경우 제가 백 분 정도 모시고 진행했었는데 사 기 같은 경우는 너무나 많은 분들이 지원해 주셔서 이번엔 여러분들 제가 삼백 분 정도 모시고 진행할 건데 기간은 최대 육 개월 정도 잡고 진행할 겁니다. 근데 하루 만에 여러분들 이백오십 분 벌써 자리가 다 찼어요. 남아있는 자리가 오십 분 자리 남아있는데 이거 자리 제가 따로 빼놨습니다. 왜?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께 기회를 드리고자 자리를 따로 빼놨기 때문에 백만 원 이 수익 가지고 본격적으로 일억 만들어 보겠다 라고 하시는 분께서는 이거 여러분들 제가 무료로 진행할 거고요. 여기 하단에 보시면은 전화번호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 전화번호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숫자 칠만 간단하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일억 만들기 소통망 있습니다. 이 소통망 사 기 제가 무료 참여 드릴 거고요. 뿐만 아니라 이천이십오 년 오십 퍼센트에서 백 퍼센트 상승 가능한 급등주도 제가 두 종목 무료 추천 드릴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급등주를 어떻게 포착하는지에 대한 비법도 무료로 대공개할 겁니다. 그 앞서 말씀드린 매매 신호를 시작을 해서요. 이 모든 것들이 여러분들 다 무료이기 때문에 간단하게 숫자 칠만 문자 보내주세요. 다 드릴 테니까 다 받아가셔갖고 여러분들 대박 수익 내시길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 종목 살펴봤습니다. 두산에너빌리티 살펴봤고요. 저는 여러분 다음 종목에서 여러분들 수익 극대화를 위해서 더 열심히 또 분석을 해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종목 분석이었고요. 저는 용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